앵커 검찰이 이른바 국정농단 사태의 핵심 연루자 가운데 한 명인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에 대해 징역 8년을 구형했습니다. 우 전 수석은 정치보복에 의한 표적수사라며 형량도 지나치다고 반발했습니다. 이석재 기자입니다. 리포트 징역 8년. 검찰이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 죗값으로 판단한 형량입니다. 박근혜 정부 국정농단 사태를 축소하거나 은폐하려 한 혐의 등이 적용됐습니다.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3부 심리로 열린 마지막 재판에서 검찰은 이같이 구형하고 9개월의 대장정을 마무리했습니다. 민정수석이 가진 막강한 권한을 바탕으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다는 게 구형 사유입니다. 위로는 대통령, 아래로는 부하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있고 위법 행위가 중대하다고 덧붙였습니다. 우 전 수석은 최후 진술을 통해 정치보복에 의한 표적수사라며 8년형은 지나치다고 반발했습니다. 이어 검찰을 이용한 정치보복 시도에 대해 법치주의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달라고 호소했습니다. 우 전 수석은 지난 2016년 문체부 공무원 7명을 좌천성 인사조처하도록 한 혐의 등으로 지난해 4월 기소됐습니다. 또 요건에 미달하는 CJEM을 고발 조치하도록 공정위 관계자들에게 강요한 혐의도 있습니다. 우 전 수석에 대한 선고는 다음 달 14일 열릴 예정입니다. 한편 우 전 수석은 공직자와 민간인 불법 사찰, 문화예술계 인사 지원, 배제 명단 실행 등에 개입한 혐의로 지난 4일 추가 기소됐습니다. 이 사건은 내일 30일부터 재판이 시작됩니다. KBS 뉴스 이석재입니다. 앵커 검찰이 이른바 국정농단 사태의 핵심 연루자 가운데 한 명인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에 대해 징역 8년을 구형했습니다. 우 전 수석은 정치보복에 의한 표적수사라며 형량도 지나치다고 반발했습니다. 이석재 기자입니다. 리포트 징역 8년. 검찰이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 죗값으로 판단한 형량입니다. 박근혜 정부 국정농단 사태를 축소하거나 은폐하려 한 혐의 등이 적용됐습니다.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3부 심리로 열린 마지막 재판에서 검찰은 이같이 구형하고 9개월의 대장정을 마무리했습니다. 민정수석이 가진 막강한 권한을 바탕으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다는 게 구형 사유입니다. 위로는 대통령, 아래로는 부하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있고 위법 행위가 중대하다고 덧붙였습니다. 우 전 수석은 최후 진술을 통해 정치보복에 의한 표적수사라며 8년형은 지나치다고 반발했습니다. 이어 검찰을 이용한 정치보복 시도에 대해 법치주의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달라고 호소했습니다. 우 전 수석은 지난 2016년 문체부 공무원 7명을 좌천성 인사조처하도록 한 혐의 등으로 지난해 4월 기소됐습니다. 또 요건에 미달하는 CJEM을 고발 조치하도록 공정위 관계자들에게 강요한 혐의도 있습니다.
우 전 수석에 대한 선고는 다음 달 14일 열릴 예정입니다. 한편 우 전 수석은 공직자와 민간인 불법 사찰, 문화예술계 인사 지원, 배제 명단 실행 등에 개입한 혐의로 지난 4일 추가 기소됐습니다. 이 사건은 내일 30일부터 재판이 시작됩니다. KBS 뉴스 이석재입니다.
Let it go, make my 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